자, 그래서 파일에서 저장 누르시면 20번에 조립 부분 20번으로 하고요. IPT 파일은 따로 있고 요거는 조립 파일이기 때문에 IAM으로 조립이 됩니다. 옵션, 네, 확인만 일단 하고요. 따로 바꿀 건 없을 것 같아요. 20번에 자, 조립 파일입니다. 저장하고 그 다음에 STP로 먼저 파일에 내보내기에 캐드 형식, 자, 파일 형식을 STEP, 옵션 뭐 볼 거 없어요. 확인, 저장. 자, 그 다음에 파일에 또 내보내기에 STL, 캐드 형식의
옵션.
STL, 맞아. 옵션에 밀리미터하고 해상도 높음. 이 두 개만 항상 꼭 확인. 특히 단위. 확인 누르고 저장 누르시면은 일단 파일 3개는 저장이 됐습니다. 그런데 또,
옵션 있는 거 어떻게 지웠죠? 나가기.
자, 설정에, 환경 설정에 가서 일단 프린터를 설정을 해줄게요. 3DP 210, 3DP 210, 210. 이번에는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스타일 플러스 A15라고 조금 최근에 나온 모델입니다. 한번 모델을 바꿔서, 프린터를 바꿔서 한번 해볼 테니까 거의 똑같아요. 예. 근데 변환되는 형식이 조금 다릅니다. G코드긴 한데, 자, 스타일 플러스 제일 밑에 보시면 A15 있어요. 확인 누르고, 확인 안 되나요? 이렇게 똑같이 확인 누르고 열기에 가서 방금 한 20번 파일을, 자, STL 파일밖에 지금 안 열리고요. 열기 누르면 여기 똥 떨어집니다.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게 아니고 아까 이렇게 더 이렇게 넘어왔었다. 그쵸? 자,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면회전은 알아놔야 돼요. 상단에 내가 만약에 난 이렇게 왔다 그러면 이렇게 뽑아도 나오기는 나옵니다. 잘. 네. 면회전 일단 한번 뒤집어 본다면 면회전을 누르고, 자, 뒤집을 면 한 삼각형 하나 선택되죠? 그 다음에 바닥면 이렇게 하면 그 면에 자석처럼 딱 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갖다 놓고 자, 다시 예를 들어 나 좀 뒤집어서 다시 뽑고 싶다 그러면 다시 면회전, 이 면이 바닥면으로 요렇게도 뒤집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하는 거는 마우스 우클릭으로 회전을 하시면 되고, 휠 이렇게 위아래로 꾹 누른 채로 이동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다 된다. 면회전 누르고 다시 한번 누구를 밑에다가 바닥에다 둘 건지 그 붙을 면을 잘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 나는 1번 부품을 바닥으로 내려서 아까처럼 이렇게 기역자 L자처럼 이렇게 뽑고 싶다 그러면 면회전을 누르고 바닥 클릭, 바닥 면 클릭해서 이렇게 세운 다음에 뽑고 싶다. 자, 이렇게 하고 출력 옵션에 가서 자, 속도하고 지지대 했고요. 라프트 뭐 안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자, 보조물 없이 지지대는 ON으로 하고 OK를 누른 상태에서 출력 옵션을 가보고 시간이 1시간 39분이나 걸립니다. 형상 자체도 지금 좀 크고 서포트가 가운데도 좀 붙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속도를 올린다든지 이제 내부 채움 같은 것들을 좀 바꿔주면서 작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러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자, 출력 옵션에 가서 자, 요 모델인데 이거는 누워서 작업을 하고 출력 옵션에서는 우리 속도 80 정도로 했고요. 그 다음에 외벽 채움은 벽라인 기본으로 하셔도 요거는 그렇게 안 줄 것 같기는 한데 얘가 처음에 5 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 좀 상당히 사실 많이 줄였는데 4 정도 하고 바닥도 한 4겹 정도로 이렇게 쌓는다. 최대 지금 기본값이 3 정도 됐었다. 그쵸? 근데 뭐 5도 있고요. 그러니까 한번 옵션 바꿔보고 채우기 밀도도 20%였는데 15%, 10% 막 이렇게 한번 줄여봤습니다. 재료는 210도에 60도, 속도는 아까 80. 그 다음에 이동, 냉각, 이동하고 냉각은 안 건드렸고요. 지지대는 50%에서 40%로 조금 줄였습니다. 바닥 보조물은 없다. 메쉬 수정 없고 특수 실험 모드 다 없습니다. 오케이 누르고 출력 준비를 눌러서 시간을 보면 1시간 전후로 나오면은 제일 좋기는 합니다. 지금 아까 외벽 개수를 지금 좀 늘렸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이제 아까처럼 조금 늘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외벽 개수가 지금 조금 좀 두껍게 지금 쌓였다, 그쵸? 그러면 좀 견고하게 나오는데 시간이 좀 꽤 걸리는 거니까 요거를 조금 조정을 해서 외벽 개수를 4겹이었는데 뭐 3겹만 쌓겠다.
자, 그 다음에 출력 준비를 다시 한번 해보고, 그럼 조금 주네요. 1시간 전후로 나오시면 됩니다. 예. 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G코드로 저장하고 요거는 이제 마칠게요. 지금 이것도 옵션을 바꾸니까 1시간 10분 걸렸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속도가 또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최종으로 한번 여러 가지 옵션을 한번 조정을 해보시고 잠깐 옵션을 바꿀 경우는 나갔다가 출력 옵션에 기본 옵션, 상세 옵션 등도 속도는 80, 만약에 시간이 조금 더 줄이고 싶다 한 100 정도로 하시고 OK 누르고 출력 준비를 누르고 전체 시간을 보시면 1시간 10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G-CODE 저장을 누른 상태에서 자, 20번 폴더 안에 저장을 해서 두시면 자, 마지막에 이제 G코드가 저장되고 1시간 10분 걸리고 3m 정도가 쓰인다. 10g 정도 쓰이고 나옵니다. 그 다음에 폴더에 가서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면 되겠죠. 20번. 그래서 최종으로 내가 이제 펼쳐서 누워서 할지 90도로 할지는 이런 옵션을 조금 조정을 해봐야 되고, 자, 요거 보시면 지금 그 전 시간에는 H 그 VP 그 파일로 됐었는데 지금 얘는 CFB입니다. 요거는 3D 프린터에 따라서 G-CODE 변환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그 프린터로 할 때는 요렇게 파일이 명이 조금 다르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우리 그